왔다 왔다. 가자 가자 가자. 왔습니다. 한 번 더. 더 더 더 가져가. 아휴. 안녕하십니까, 플랜비 써드리겠습니다. 오늘은요 작은 수로에 나와봤습니다. 여기는 수심이 한 80에서 1m 나오고요. 부들과 갈대가 잘 발달된 곳입니다. 지금 구독자님의 정보를 듣고 제가 휴가를 내고 불이 나게 달려왔는데요. 붕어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얼음판 붕어 다 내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. 붕어님들은 전혀 저에게 아는 척을 해주고 싶은 생각이 1도 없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낚시를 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아주 빙질 좋은 얼음판에서 시작하는 플랜B의 낚시에 출발합니다.
아, 여기 아니라니까.
깜짝이야.
여기라니까.
어디 여기?
응.
씨, 아우 깜짝이야. 아우 깜짝이야. 씨.
내 여기 넓은 데라 그랬잖아.
어디 어디? 지저분해?
아니, 들어갈 수는 있는데 뒷배질 하다 보면 걸리겠어.
어. 야, 이거 안 들고 갈 것 같은데?
아니, 들어가긴 들어가 갈 때라. 여기로 집어넣으면은, 여기로 집어넣으면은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와,
그게 갈 때라.
하나 더 팔까? 제발. 야, 지금 한 마리 나와라.
나와.
나와?
진득하니 하고 있으면 나와.
여기가 한 3cm 정도 더 낮아.
고기 충분하게 돌아다녀. 점심 때 내가 올게.
그래? 숟가락 하나 훔쳐갖고 와. 집에서 쇠 숟가락 가져오고. 내 차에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정리 좀 해, 정리 좀.
차 바꾸면 트리스모.
그리고 차 바꿔도 똑같지 뭘. <laughs>
내가 스타렉스를 타고 다니는 사람을 하나 알거든?
그게 어디 가? 응.
그 사람 차 보고 트럭을 몰고 다녀도 이거 <laughs> 정리 안 되는 놈들은 정리. 그 사람은 문을 열잖아? 스타렉스가 다 찼어. 혼자 낚시 다니는데.
나도 저기 스타렉스 얼마 전에 한 명을 만났는데 그 사람 차에 없는 게 없어.
응.
뭐 있어? 그럼 응. 뭐 있어? 응. 그러면 가면은 찾는데 1시간 있다가 와. 근데 찾아가지고 와.
<laughs>
아, 술이 떨어졌어. 술이 없는데 있어. <laughs> 근데 가져오더라. 근데 1시간 있다가 와.
아,
스타렉스야 그것도.
어. 내가 그거 보고, 아, 내 지금 생각 같으면, 아, 트리스모를 사면 차가 크니까 좀 정리 좀 하면 좀 낫겠다 그러는데 전혀 낫지 않을 것 같다. <laughs> 아.
그거는 안 되더라고. 사람이 바뀌어야지. <laughs> 차가 바뀐다고 아니야.
<laughs> 와.
아이, 이 아저씨는 나와 와가지고 얼음 낚시가지고 고패질을 안 해주네.
이렇게 자동으로 해주는데 제가 할 필요가 있어요? 빨리 좀.
아니, 고패질을, 이게 얼음 낚시의 생명은 고패질인데.
그러니까 아저씨가 자동으로 해야지. 아, 사장님 지금 뚫은 거 맞아요? 아, 이렇게 뚫으면 촬영을 어떻게 하라고 이런 식으로.
고기를 잡으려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하나, 둘, 셋. 네, 또 옮깁니다. 안 되면 옮겨야죠 뭐. 세 번째. 이야, 그래도 부들이 좋지.
응?
부들이 좋아. 네, 지금 12시가 향해 가고 있는데요. 입질을 못 받습니다. 구독자님 도와주셔서 세 번째 자리를 옮겼어요. 연락이 좋은 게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자리를 옮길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이죠. 지금 세 번째 팠는데 그나마 제일 예쁘고, 보시면 부들이 너무 아름답잖아요. 나올 것 같아요. 느낌에. 나올 겁니다.
왔습니다, 왔습니다. 처음 입질 못 봤네요. 저렇게 예민하나? 다시 올 수 있으니까요. 왔어. 와, 이게 안 나와, 이게. 우. 아, 이거 계속 껄쩍대던 놈이거든요. 바로 넣겠습니다. 입질 왔죠, 분명히. 아, 이게 안 나오네. 아, 고패질 하자마자 바로 지금 입질이 들어온 거거든요. 아, 이거 좀 성급했나요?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이게 너무 아깝네. 아, 그래도 입질이 오니깐요. 배고파.
밥 먹어.
물, 콜, 좋았어. 라이터.
아유 진짜. <laughs> 그거 갖다 줘야 돼, 라이터. 빌려온 거야 그것도.
왜 밥이 드디어.
뭐 얼어 않지마 얼어.
어?
배 피운 거란 말이야 언다고.
아, 이 라이터 진짜 담배 안 피니까 이게 안 좋아.
담배 펴 그럼.
나 싫어. 담배 안 피우지도 않았는데. 아, 지금 구독자님이 저를 살려주네요. 그래도.
추운데 밥을 먹고 해야지.
아, 입질
고기는 안 나오는데 배까지 고파.
물을 안 갖고 왔으면 다 챙겨왔는데 망한 거죠. 입질 한번 받았거든?
응.
까니까 안 나오네. 아, 이렇게 올라왔다 이렇게 들어가더라고.
어떻게 했는데? 그거 나오는데?
전형적인 붕어 입질이거든. 아, 안 나오. 라면 갖고 왔어?
유통기한 지난 거 먹지 말고.
그래도 이게 빠르지. 비슷하겠다, 물 끓이는 시간이나.
안돼, 저기 찬밥을 넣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.
찬밥 아니야 저거.
그래?
데펴왔어. 내가 굶고 낚시를 해봐서 알아. 안 돼.
아, 가스가 약한 것 같은데.
태워 먹는데 이제.
이거? <clears throat> 이거 지금 끊어졌잖아. 이거 <laughs> 해먹다가 입질 한번 봤어.
응.
입질 보고 해가 나니까 입질을 한 3개가 까무락 되더라고. 까딱도 안 하다가.
어떤 게 그랬는데?
요거랑 요거 2개가.
이게 입질 왔어? 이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어? 구멍 잘 뚫었네 내가.
아, 날도 이렇게 좋은데 왜 붕어 안 나오지? 아, 진짜.
나올 거야. 한두 마리는 나올.
왔다, 왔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왔습니다. 봤어, 못 봤어?
빨랐어.
걸려가지고.
빨랐다니까 떨어졌잖아.
와,
나 왜 이렇게 빨리 쳐내갔어?
컸어.
아니, 그니까 기다려야 된다니까. <laughs> 자꾸 그거를 나 기다려 기다려 그러려 그러다가 그냥 가만히 두고 봤더니 그거를 그렇게 빨리 까냐?
아니, 그거 그렇게 빨고 들어가는데.
좀 더 기다렸어도 돼.
와, 씨. 아, 이거 월척급인데. 와, 이게 안 나오네, 이놈이. 예, 옵니다. 와. 아, 저기 아까도 왔었거든. 딱 그 자리거든.
봐봐, 내가 구멍을 이상하게 거기다 파고 싶더라고. 그 앞에다 팠잖아.
야, 또 아저씨 공이네. 야,
그래서 내가 아 여기다 판다 그래서 하나 더 팠잖아 거기다가.
그렇지, 그렇지. 인정, 인정.
여기가 좋을 것 같아. 그거 딱 봤더니 거기서만 들어오네.
아, 역시 현지인은 이길 수가 없어요. 야, 100%인데 이거 붕어. 컸어. 이게 잔챙이 아니야 지금. 다시 들어갑니다. 현지인님, 라면 저 시킨 거 어떻게 됐습니까? 왜 안 나와요?
2만원 배달비가 나와야지. 응.
됐어? Thank you. 잡았어야 되는데. 그러니까 마음이 급하니까. 아, 잘 먹겠습니다, 구독자님.
아직 덜 익었어.
아이, 지금 들 익었어?
좀 놔둬야지. <laughs> 거봐. 라면도 그렇게 빨리 먹으니까 고기를 못 잡는 거. 입질도 기다려야지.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지. 입질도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지.
안 익었어.
거봐.
<laughs>
그러니까 놓쳤잖아.
좀 이따 먹어야겠다. 아, 구독자님이 아니었으면 오늘 떼떼 굶을 뻔했습니다. 맛있어.
안 식었어?
나 드세요. 아이, 아까 그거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어머! 사장 이거 책임져요. 이거 사장님 아까.
찌 끌고 들어갔어. 찌 끌고 들어갔어. <laughs> 찌 끌고 들어갔어.
빡쳐. 떨어졌어? 떨어졌어.
못 찾아 그거. 찾을 수는 있지. 구멍 뚫게 들어가가지고.
뭐 하려고. 근데 그게 아니고 낚시에 지장 있을까 봐 그러지. 응?
그거 또 가만히 있다가 얼지도 않은 얼음을 왜 판다고.
한 번씩 해줘야지. 어? 낚시라. 에? 구독자님 낚시를 잘 안 해봐서 그런 경험이 없는 거지. 이거 한 번씩 해줘야지. 이거 이게 표면 장력이 얼마나 안 좋은 건데. <laughs> 꺼냈어요. 꺼냈어요. <laughs> 아, 이것 때문에 되게 붕어 낚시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찝찝했었거든요. 드디어 나왔습니다. <laughs> 야, 이게 지금 계속 입질 두 번 받은 데거든요, 유일하게. 그래가지고 근데 스테인레스가 들어가면 붕어들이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 신경이 많이 쓰였는데 나왔습니다, 다행히.
왔어. 네, 왔어요. 한 번 더. 더, 더, 더 가져가. 아휴. 왔습니다. 드디어 뽑았다. 우와! 우와! 드디어 해냈습니다. 플랜비가 해내죠. 네. 우와! 시커먼 기가 막힙니다. 우와! 네, 월척. 월척입니다. 넘어요. 월척이 맞는 집을 만들어줘야죠. 자, 이리 와라 월척. 야, 이제 좀 진정이 됩니다. 아, 기분 너무 좋습니다. 입질 오늘 3번 받아서요. 두 번, 한 번은 걸었다 떨구고 한 번은 저기 후킹도 안 되는 상태였는데요. 마지막에 딱 건 게 월척이네요. 야, 진짜 시커먼 흑붕어. 아주 화가 잔뜩 난 녀석입니다. 아, 이번에 한 템포 좀 쉬워졌어요. 아, 너무 좋네요. 올해 첫 월척입니다. 제가 1호 월척을 얼락으로 뽑아내줍니다. 이게 현지인 말이 무시를 할 수 없는 게 4시 넘어서 잠시 사이에 폭발적으로 입질을 받았다 그래서 시간이 되면 좀 더 버텨라, 노려봐라 얘기를 해주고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월척을 잡아서 저를 안내해준 현지인 구독자분이 더 기뻐하실 것 같아요.
네, 플랜비입니다. 올해 첫 얼음 낚시에 제가 스타트가 너무 좋습니다. 와, 저런 시커먼 월척 붕어를 잡을지 상상을 못했습니다. 정말 와, 지금 제가 여기 아침 일찍 왔거든요. 8시에 진입을 해서 지금 5시가 됐는데요. 붕어가 너무 안 나오고 주변 분들도 막 다 가시고 하니까 막 당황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제가 좀 비관주의자적인 게 있어서 아, 이거 오늘 안 될 건가 보다. 그래서 막 포기하고 빨리 가서 소주 한 잔 먹을까 별 생각이 다 들었어요. 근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그 구독자님 그 조언이 생각이 나서 고패질을 한 번씩 딱 해주고 딱 눈을 돌렸는데 입질이 오기 시작한 거죠. 요 근래 했던 낚시 중에 가장 행복하고 희열에 차고 엔돌핀이 도는 그런 낚시였던 것 같습니다. 너무 좋고요. <laughs> 오늘 집에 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야, 이래서 인생이든 낚시든 끝까지 한번 해봐야 된다는 게 이래서 나온 얘기 같습니다. 초반에 월척 하자마자 잡았으면 거만하고 어째 됐든 <laughs> 이런 식으로 했을 건데, 오늘은 끝까지 지금 어떻게 보면 처절하게 그 다음에 집중해서 이렇게 낚시를 진행했는데요. 그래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면 해가 지금 어두워지고 있어요. 빨리 저도 철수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월척 시커먼 월척 붕어가 있는 플랜B의 낚시여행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코로나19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. 조금만 조심하셔서 건강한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으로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 삑! 어이구, 씨. <laughs> 아? <laughs> 아, 이거 일부러 한 게 아니고요. 넘어졌어요. 네, 그러면 방생 갑니다. 자, 가라. 잘 가네요. 아유, 예뻐. 아이고, 예쁘다. 어우, 아, 좋다.